찍어 찍어. 쟤 누구야? 야, 쟤 잘생겼는데? 정은원? 정은아. 정은원 잘생겼는데?
잘생기진 않았는데?
야, 우리 다.
내 스타일 아닌데?
아니, 우리
몇 원에?
5살 아니야?
야, 너 진짜
야, 하나하나 하자, 하나하나 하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 여기 걸리기만 하면 너 나가리다.
나 5.
야, 한 명 먼저 던져.
나 5 원해 5.
6 6 6.
5 5 5.
아!
1 1 4 4 4 4.
동이야!
가자 가자. 5 5 5.
아, 미친 거 아니야?
오면 안 되지 않아?
오면 여기야.
아니야.
아.
우리
아니야, 오면 우주여행이야.
아니야.
이미 1이 있잖아.
1, 2.
50 될 수 없는데.
팔아야지. 아니, 저거 일단 저거.
너무 잔인한 게임이야 이거.
너 진짜 악마야? 너 악마냐?
그니까 너무
잔인한 게임이에요.
야, 세영아, 50 내야 돼.
야, 지금 50 내야 돼.
어?
무인도 탈출했는데 저걸 걸렸어.
30, 38, 39, 40.
37. 10만 더 하면 되겠다.
10만 원 진짜 애매하네.
일단 40 받고 10만 원 킵해두면 안 될까?
돌고 주려고?
어, 돌고 줘도 돼?
5천 원 왜 이렇게 많아? 저 내 돈이면 진짜 돈이면 좋겠다.
인정.
아,
와.
다 같이 하자.
아, 여기 다 같이 자자. 우리 늘 다 같이 자야지.
왜? 나 혼자 잘게.
저번에 아니 다 같이 해야 돼.
아니.
아, 왜? 아, 나
이 방은 그냥 화장대야, 알겠지?
아니, 나 혼자 잘게.
미친 거 아니야?
야, 우리 저번에 있잖아.
너는
유지니 이거 알아?
아.
우리 저번에 한 침대 집 괜찮아.
이거 이렇게 피하는 거 아니야?
맞지? 보자.
요거 잘하면.
일하면 닭볶음탕 맛집. 밥 식사로 가도 좋지만 여기
이거 난 무조건 다 씻긴 뭘 씻어.
<laughs> 너 씻는 거 중에.
안 내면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아, 이거
근데 왜 이렇게 여기 같았어?
진짜 잘 지는
가자. 우와, 데이지드다.
왔어.
아니, 뭐야?
뭐야? 짭인데?
짜비즈도 짜비즈도.
어, 야, 미안하다 하면 칫솔.
아, 우와. <laughs> 너무 행복해.
너무 좋게 보내지 마.
근데 얘가 제일 편해 보인다, 사실. 그죠? 좋아?
야, 왜
나 끊겼다.
아니, 튼 게 아니라 얼쑤한 거야.
전병 좋아해?
안녕하세요.
아니, 난 제로 안 먹을게.
그냥 이런 거 좀 싸 보이네.
이거 1,500원이다. 이건 싼 거야, 사.
아, 1,500원? 리뷰 쓰겠습니다.
아까 그
립? 립 쓴다고?
립 쓰겠습니다.
리뷰.
뽀뽀해주겠다는.
맨날 봐.
알고리즘. 아, 근데 이것 좀 혼자 봐야 돼.
원래?
뭐?
왜?
나가.
내 것도 들고 똑같은 짓 하는 거야? <laughs> 볼게요.
아.
쿠션이랑 립스틱밖에 없습니다.
이야, 이거 좋은 거 쓰네.
어, 다 꺼내보세요. 그러게요.
부처네.
그리고 빗도 있습니다.
부잣집이었네요.
부잣집 딸내미였네.
네.
어디 건지 모르겠습니다.
네, 이거
넣어주시고.
친구가 좋습니다.
이름이 뭐죠?
색 이름이 뭐죠?
깜고 로즈 젤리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깜고 로즈 젤리.
자, 다음.
아, 진짜 최악.
아니야, 아니, 아니. 아까부터 계속 걸렸어.
다음. 다음 든 게 너무 많아요.
못한 게 한량이죠?
일단 낡은 이거 폰 케이스
폰 케이스.
낡은 폰 케이스.
그리고 지갑.
지갑도 메텔시티야.
뒤져봐.
옷도 샀거든.
아, 이거 누군가요?
놀라지 마.
당황스러워요, 당황스러워.
아, 더 보이지네요.
누굴까요?
그리고 여기는
아니야? 잘못 봤나?
맞아, 맞아.
여기 이거는 클리오 제품이고요.
맞아요.
이름 말.
과즙 가득한 체리.
이거 왜 넣으시는 거죠?
이거 진짜 색깔 진짜 좋아.
자, 그리고 다음 베지밀 핫팩이고요.
야, 안 그래도 벗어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.
언제 벗어날 수 있는 거야?
그리고 또 집이 왜 이래?
맞아, 맞아, 맞아.
예쁘지?
야, 뭐야?
내 애기 봐.
니 거야?
내 애기 귀엽지?
아, 니가 갖고 온 거야?
야, 아니.
아, 니 그때 산 거야?
야, 집이 너무 어수선해.
아니 근데 내가 이게 지금 어제 방을 확장했거든?
가방 들고 와도 돼?
나도 어수선해.
근데 크리스마스인데 뭐 안 해줘, 얘네?
이브여서 아예 안 주고 크리스마스 때 줄걸?
그러니까 내
아니, 없어.
헐.
아니, 야, 여기 불에 들어가면 불에 닿아요?
<laughs> 네가 어떻게 알아?
야, 불을 어떻게 하는 거야?
돼요?
응?
불에 뛰어들면 왜 들어가?
아, 안 돼.
그래 못 들어가.
어머. 너무 귀엽잖아.
야, 이거 돈 나오는 거 아니야?
응.
야, 얘 뭐야? 너 여자인 척하네? 뭐야, 고데기?
아 이거 고데기.
고데기를.
어, 야, 이거 어디 거야?
뭐야?
거기 거야?
보다 나을 걸걸? 아 부끄러워 나.
야, 별걸 야, 동참을 해.
경민이 가방. 사원이가 소개해.
자, 합니다. 자, 이거는 향수인 건가요? 아, 샴푸인가요?
샴푸입니다.
근데 왜 퍼퓸이라 돼 있죠?
펄품 샴푸야, 펄품 샴푸.
퍼퓸은 뭐죠? 다이소에서 샀네요, 1,000원으로.
<laughs> 야, 누가 봐도.
야, 가격까지 얘기하는 거야, 이거?
근데 퍼퓸인데 왜 향수가 아니죠?
그만 얘기하세요 좀. 어, 맞네.
루돌이야. 나는 검은 코를 가진 술로.
준다.
와!
오, 진짜 준다.
집에 걸어두면 좋은. 얘들아, 내 집 다시 보여줄까?
야, 너 혹시 청도 갔을 때
받은 거야?
제재 공개.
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말해.
아무도 관심 없어. 저 봉지에 다 적혀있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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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닭도리탕 시키길 잘했다. 야.
각자 소원 따로 빌세요. 케이크야.
우와, 대박.
야, 근데 진짜 여자 브이로그 될 것 같아.
아, 여자 같아. 아, 너무 이상해.
아, 얘 목소리 왜 이래?
나는 주워 먹은 거 아니야.
그럼 거지놀이 하자.
야, 근데 이걸 어떻게 안 먹어? 거지 노려서 빨리 주워 먹어.
거지놀이.
얘들아, 근데 나 오징어 먹고 싶어 지금.
반, 4등분 해, 그냥.
너 뭐야? 너 나가.
나
너 저거
아니,
오징어 먹고 싶어.
저거 맥주 저거.
야, 여자 놀이 하자 했더니 뭐 오징어를 먹어.
나 오징어 먹고 싶어 지금.
아니, 맥주 저기.
내가 생각한 떡볶이 가장 아닌데?
나 이게 무슨 떡볶이야.
야, 뭔지 알지? 내가 생각한 떡볶이 뭐야 가장 뭔지 알지?
미안, 샤프다. 아니야, 이거 어쩔 수 없어.
근데 지금 먹을
수 없지만 근데
아,
해결해야 돼.
내가 나랑 얘기하는 친구는 한 명밖에 없어.
야, 나는 130명이거든?
그러니까 우리
그러니까 우리는 몰라 애들이. 근데 몰라, 알아도 날 몰라. 왜냐면 내가 안 가거든. 나 진짜 한 명이란 말이야.
아, 나 진짜 한 명이라니까.
야, 나 진짜 한 명이야.
그럼 난 가짜 한 명이니?
대학교.
야, 지금 진짜 한 명이랑 애들 앞에서 그런
야, 우리들 안 보여?
10명이야.
야, 너 없는데도 너 학교 안 갔는데도 있지? 나 학교 그래, 선배들이 있지.
니 선배들이 있는 거야 지금. 그렇게 따지면.
나 살짝 근데.
근데 이 대화 너무 비참해지는 거야.
아 진짜 나 윈터 만나고 싶다. 예쁘잖아.
예쁜 여자 좋아.
어, 예쁘잖아. 맞지?
아니 워너원.
나 워너원 좋아했어.
어, 야 나도 워너원 좋아. 나 하정우 제일 좋아했어.
나 박지훈, 박지훈. 야, 니네 자꾸 겹친다.
야, 얘 나랑 좀 취향 겹친다.
근데.
아, 나는 끝나고 좋아했다. 끝나고 유튜브를 푸드 끝나고 난 푸드를 안 봤었어 아예.
푸드 끝나고?
그리고 친구가 본다고 해서 그때 친구가 제일 잘생긴 사람 누구냐 해서 황민현 뽑았었거든.
메리크리스마스. 왜?
얘 누구라고?
나도 이상해지. 어? 들어가?
흔들렸어.
귀엽다.
보고 가도 돼 물어봐. 아 이거 못 쳐. 음성으로.
지만 받아.
쟤도 받았어.
Night.
안 good night. 아, 나 폰 충전해야 돼. 꺼줘봐.
야, 배터리 없대.
나도 없어.
아니, 너 말한 거야.
그러니까.